원리강론 총서 십칠. 사실상 예수 이후 이천 년 기독교 역사의 기간을 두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써 완전히 사죄함을 받았다고 자부하는 신도들이 그 얼마나 많았던가. 그러나 실제에 있어서 죄 없는 개인이나 가정이나 사회를 이루어 본 일은 한 번도 없을 뿐 아니라, 위에서 이미 논한 바와 같이 날이 가고 해가 거듭할수록 기독정신은 점점 쇠미해 가고 있는 것이 사실일진대, 지금까지 우리가 믿어온 바 십자가 대속의 완전 속죄와 그 결과적 사실의 불일치에서 초래되는 모순을 무엇으로서 어떻게 합리화할 것인가 하는 것 등 우리를 궁지에 빠뜨리고 있는 난문제들이 허다하다. 그러므로 우리가 고대하고 있는 새 진리는 이에 대한 해답도 명백히 해줄 수 있어야 한다. 뿐만 아니라 이 진리는 예수님이 왜 재림하셔야 하며 또 그의 재림은 언제 어디로 어떻게 하실 것인가 하는 것과 그때 타락인간의 부활은 어떻게 이루어질 것이며 천변지가 일어나서 하늘 땅이 불에 소멸되어 없어질 것이라고 기록되어 있는 말씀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가 하는 것 등 상징과 비유로 기록되어 있는 성서의 허다한 난문제들을 이미 예수님 자신이 직접 말씀하신 바와 같이 비사로서가 아니고 누구나 공통하게 알 수 있도록 밝히 가르쳐 줄 수 있어야 한다. 이러한 진리로서만 비유와 상징으로 되어 있는 성구를 저마다 각양각의하게 해석함으로 인하여 일어나는 교파 분열의 필연성을 지양하고 그것들을 통일할 수 있게 될 것이다.